저희는 결혼 3년차 맞벌이 부부였습니다. 아내는 은행권에서, 저는 유통업 본사에서 근무하고 있었고 아이 하나, 올해 두 돌이 지난 딸아이를 키우며 바쁘게 살았습니다. 아내는 작년 여름 출산 후 6개월의 육아휴직을 신청했고 그 무렵부터 집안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출산 후 누구나 겪는다는 산후 우울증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아내는 하루에도 몇 번씩 감정 기복이 컸고 잘 울고 갑자기 말이 없어지거나 방에 틀어박혀 있곤 했습니다. 그런 날이면 저는 출근 전후에 딸아이 이유식을 미리 만들어 놓고 밤늦게 퇴근해서 집안 청소며 빨래까지 전부 챙겼습니다. 주말에도 저는 아이를 안고 동네 공원 산책을 도맡았습니다. 아내가 조금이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도록 저 나름의 배려를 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그 배려가 저를 파괴하는 칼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내는 출산 후 한동안 집에만 있었습니다. 몸이 무겁다고 했고 그래도 아이도 거의 품에서 내려놓질 않았죠. 그런 아내가 어느 날부터 갑자기 외출을 시작했습니다. 나 조금만 바람 좀 쐴게. 요즘 숨이 막혀. 그 말이 처음 나온 건 2023년 2월 말쯤이었습니다. 겨울 끝자락 바람이 찬 계절. 그래. 다녀와. 잠깐이라도 혼자 있는 시간 가져. 그때만 해도 저는 고맙게 생각했습니다. 아내가 스스로 나아지고 있다는 신호일 거라 믿었으니까요. 그 외출은 처음엔 30분 정도였습니다. 근처 편의점, 동네 카페, 산책로 정도였죠. 그런데 점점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40분, 1시간, 어느 날은 2시간. 심지어는 제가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아내가 없을 때도 있었습니다. 어디 갔었어? 아, 마트 좀 들렀다 왔어. 애기 간식 살 게 있어서. 그렇게 말하며 무릎 위에 아이를 올리고 늘 하던 것처럼 웃는 얼굴을 짓던 아내. 그 미소는 이상하리만치 편안했습니다. 뭔가를 숨기고 있는 얼굴이 아니라 그냥 자신의 일과를 마친 사람처럼 느껴졌죠. 그때는 그게 뭐가 이상한 건지 몰랐습니다. 아내의 외출은 어느 순간 하루에 한 번 일정한 시간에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점심 먹고 아이를 재운 다음 대략 오후 1시 반에서 3시 사이. 정확히 1시간 반에서 2시간. 그 시간이면 늘 아이가 낮잠을 자는 시간이었고 아내는 그 틈에 나가 있는 거였습니다. 물론 저는 그 시간에 회의나 외근으로 정신이 없었기 때문에 처음엔 아무런 의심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회사에서 일정이 갑자기 취소되어 조퇴한 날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갑자기 아내가 궁금해졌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집 근처 카페에 도착한 건 오후 2시 10분쯤. 문을 열고 들어갔지만 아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간 마트에서도 공원 벤치에서도 그녀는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보니 아내는 딸아이 옆에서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어? 왔어? 무슨 일 있어? 이 시간에 다 웬일이야? 응, 일정이 취소됐어. 아까 어디 다녀왔어? 응? 그냥 편의점. 그날 저는 편의점이 아니라는 걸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그녀의 얼굴엔 처음 느껴보는 종류의 움찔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저는 아내에게 아이 돌봄 앱을 깔자고 제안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카메라 보고 싶어. 보고 싶기도 하고 애기 키우는 게 어떤 건지 나도 좀 알고 싶어서. 아내는 처음엔 싫어했지만 결국 설치를 허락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앱이 아니라 유모차였습니다. 딸아이가 쓰는 유모차는 제가 결혼 전에 직접 골랐던 제품이었습니다. 브랜드 모델은 드물고 가격이 좀 있었죠. 그 유모차를 어느 날 회사 근처에서 봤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회사 근처에서 밥을 먹고 나온 순간 건너편 골목으로 빠져나가는 사람을 봤는데 그 유모차가 우리 집 유모차랑 완전히 똑같았던 겁니다. 그리고 그 유모차를 끄는 사람의 옆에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스포츠형 머리에 깔끔한 정장 차림. 누군지는 보이지 않았지만 둘 사이의 거리, 몸짓, 고개를 기울여 웃는 모습이 평범한 부부 같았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확신했습니다. 뭔가 있다. 처음엔 제 자신이 의심스러웠습니다. 내가 예민한 걸 수도 있지. 설마 우리 아내가 말도 안 돼. 하지만 그 생각은 그날 집에서 들었던 아내의 통화 한마디로 깨졌습니다. 아내는 욕실에서 전화를 하고 있었고 문이 닫혀 있었지만 거실에 울리는 그녀의 웃음소리는 어쩐지 낯설었습니다. 아니, 그 사람은 진짜 눈치가 너무 없어. 그 사람. 남편을 그 사람이라고 지칭하는 목소리. 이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혼자 의심만 할 수는 없다. 증거가 필요하다. 기록이 필요하다. 그리고 진실이 필요하다. 그날 밤 저는 노트북을 열고 생활탐정, 주간 추적, 아파트 내 불륜 사례 이런 검색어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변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더 이상 남편이라는 역할에만 머물지 않기로 한 겁니다.
제 감정이 파괴되기 전에 저는 누군가의 남편, 누군가의 아빠가 아니라 하나의 인간으로서 진실을 마주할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첫 번째로 한 일은 아파트 단지 내 CCTV가 어디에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사는 단지는 2000세대가 넘는 대규모 아파트였기 때문에 단지 내에는 차량 통행 CCTV는 물론 커뮤니티 센터 입구, 산책로, 놀이터 등 곳곳에 관리사무소 통제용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퇴근 후 관리사무소에 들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실은요. 저희의 유모차를 새로 샀는데 어제 누가 실수로 바꿔 가져간 것 같아서요. 혹시 어제 오후 2시쯤 B동 놀이터 주변 CCTV 좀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직원이 조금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관리실 확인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말에 동의했고 하루 뒤 확인 연락이 왔습니다. CCTV 영상에서 저는 믿기 힘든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B동 놀이터 입구에서 우리 집 유모차로 보이는 유모차를 끌고 나타난 여성. 갈색 롱코트를 입고 얼굴은 마스크로 반쯤 가려져 있었지만 그 몸짓과 걸음걸이는 분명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는 한 남자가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그는 슬쩍 고개를 숙이며 아내의 머리카락을 넘겨주려는 듯한 제스처를 취했고 두 사람은 유모차를 함께 끌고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 건물 쪽으로 사라졌습니다. 정확한 시간은 오후 2시 12분부터 2시 26분. 14분 정도의 영상이었지만 저에겐 심장이 쪼개지는 듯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제게 혼자 다녀왔다고 말했었고 그날 아이의 간식 봉투엔 마트 바코드 스티커까지 붙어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모두가 거짓이었습니다. 그 남자와 함께 단지를 돌고 함께 유모차를 끌며 산책하듯 걸었고 웃음까지 나누며 거니는 모습은 도저히 우연한 관계라고는 보기 어려웠습니다. 그날 밤 저는 몰래 아내의 핸드폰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사실 이전까지도 아내의 폰을 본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서로의 프라이버시는 존중하는 편이었고 굳이 남의 연락 목록을 보는 건 나 자신을 깎아먹는 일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그녀가 비밀번호를 바꿔놓은 이후였기에 저는 노트북으로 아이폰의 백업 내역을 조회하는 방법을 찾았고 그중 최근 2주 동안의 통화 내역을 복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낯선 번호 하나가 하루에 3번 이상씩 등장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오전 10시대, 그리고 오후 2시쯤, 마지막은 밤 9시 전후. 그 번호를 검색해 본 결과 B동 305호 박댕민이라는 이름이 나왔습니다. 저희와 같은 아파트 단지 바로 옆동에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깜짝 놀란 건 이 사람이 같은 단지 입주민이라는 점도 있지만 우리 아이가 다니는 공동육아 모임에서 한두 번 얼굴을 본 기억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집도 맞벌이라 아내분이 육아휴직 중이라 하셨는데 예전에 들었던 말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아내분이 제 아내와 무언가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저는 주저없이 사설 탐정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같은 아파트 내에서 반복적으로 불륜 정황이 있어요. 이 남자에 대한 정보와 지난 2주간의 동선, 기록, 함께 있는 사진 등을 확보하고 싶습니다. 탐정은 며칠 뒤 충격적인 보고서를 보내왔습니다. 그 안에는 특정 시간대 반복된 아내와 박댕민의 동반 외출, 단지 내 커뮤니티 카페, 게시글 카페, 남편이랑 육아라는 제목의 두 사람 공동 댓글 교환 내역, 단지 외부에서 만난 횟수, 차량 블랙박스를 통한 함께 이동한 영상 일부 모든 게 담겨 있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단지 인근 커뮤니티 센터에서 촬영된 영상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유모차를 두고 센터 내 작은 스터디룸 같은 공간으로 함께 들어갔고 한참 뒤에 문이 열렸을 땐 둘 다 웃는 얼굴로 머리를 손질하며 나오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공간은 센터 측에선 부모 대기실로 분류되어 있었지만 사실상 CCTV 사각지대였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들이 거기서 나눈 건 대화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술을 마시지 않고 잠에 들지 못했습니다. 보통은 속이 뒤집히는 날엔 맥주 한 캔이라도 마시고 억지로 잠을 청했는데 그날은 아무리 마셔도 취하지도 잠들지도 않았습니다. 딸아이는 제가 들어가자 아빠하고 웃으며 안겼습니다. 저는 아이를 품에 안고 그 작고 따뜻한 심장 소리를 들으며 다짐했습니다. 이 아이에겐 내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 두 사람에겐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회사에 연차를 냈습니다. 그리고 법률사무소를 찾아갔습니다. 불륜 소송 진행하고 싶습니다. 아이 양육권은 무조건 가져올 겁니다. 그리고 증거는 충분합니다. 아내와 단둘이 마주 앉은 건 오랜만이었습니다. 거실 소파 한쪽에 앉은 그녀는 딸아이가 낮잠에 들자마자 조용히 차를 마시고 있었고 저는 마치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조용히 다가가 말했습니다.
우리 얘기 좀 하자. 그녀는 처음엔 약간 의아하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들더니 이내 입술을 다물었습니다. 뭔가 눈치를 챈 거겠죠. 지난 한 달 동안 너 매일 오후 어디 다녀왔어? 산책이나 카페 외. 그럼 이건 뭐야? 저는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거기엔 단지 CCTV 캡처 화면이 띄워져 있었고 유모차를 끌고 있는 아내와 그 옆에 서 있는 한 남자의 모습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아내는 순간 정지한 듯 숨을 들이쉬지도 않았습니다. 설명해줘. 여보, 오해야. 그냥 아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 이 사람 이름은 박댕민. 같은 아파트 B동 305호. 너랑 같은 시간에 매일 통화했고 단지 내 커뮤니티 카페에서 계속 댓글 주고받았고 CCTV에서 같이 커뮤니티 센터까지 들어갔어. 너한테 말도 안 하고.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사람이 거짓말을 하려면 적어도 눈빛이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입을 다문 채 고개를 떨구었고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녀는 지금 진심으로 자신이 잡힌 줄 몰랐던 겁니다. 언제부터였어? 아니야. 진짜 그런 관계 아니야. 그럼 CCTV에 찍힌 이 모습은 뭐고 센터 직원이 그 시간대 너희 둘만 들어갔다고 기록한 건 뭐야? 너한테 육아하라고 내가 얼마나 신경 썼는지 알아? 퇴근하고 살림 다하고 애 울면 내가 일어나고 밤새 한숨도 못 자고 출근하고 제 말이 점점 목구멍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넌 그 시간에 남자 만나고 있었던 거야? 그녀는 그제야 작게, 정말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안해. 나 그때 너무 외로웠어. 집에만 있으니까 미칠 것 같아서. 그 변명을 듣는 순간 저는 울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외로우면 남자를 만나도 돼? 아이가 자고 있을 땐 뭐 시간 나니까 딴 사람 손 잡아도 된다고 생각했어? 여보, 진짜 난. 이건 그냥 외도가 아니야. 넌 가족을 버린 거야. 그날 이후 집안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내는 딸아이를 보살피긴 했지만 예전처럼 눈을 마주치지도 않았고 밥을 먹으면서도 한마디 말이 없었습니다. 저는 아내의 동의 없이 이혼 소송과 상간남에 대한 민사소송 접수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박댕민에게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며칠 뒤 그 남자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 죄송합니다. 이런 일까지 갈 줄은 몰랐습니다. 한 번만 만나주시면 안 될까요? 장소는 근처 커피숍. 저는 일부러 주말 오전 사람 많은 시간대를 택했습니다.
그는 평범한 정장 차림이었고 눈가에 깊은 피로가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무슨 얘기하고 싶으세요? 저는 수연 씨랑 그런 관계 정말 진지하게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그냥 애를 키우면서 서로 힘들다 보니까 그렇게. 아이 있는 아빠가 남의 집 가정 파괴하고도 그렇게 가볍게 말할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가볍게 넘어갈 생각하지 마세요. 이미 내용 증명 보냈고 위자료 청구 들어갑니다. 그건 좀 우리 집에도 애가 있고. 그 말에 저는 테이블을 쿵 하고 쳤습니다. 그 애한테 부끄럽지도 않아요? 그는 말이 없었습니다. 고개를 숙인 채로 커피잔만 만지작거렸습니다. 이후 법적 대응을 위한 자료 정리가 시작됐습니다. 아내의 휴대폰 통화 내역, 단지 내 CCTV, 커뮤니티 게시물 백업, 커뮤니티 센터 출입 기록, 통신사 통화 기록, 사설 탐정 촬영 보고서 증거는 넘치도록 확보되어 있었습니다. 아내는 변호사를 선임했고 결국 정식 이혼 조정 절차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이 양육권을 요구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건 인정하지만 나는 엄마야. 아이는 나랑 있어야 해. 그 말에 저는 감정이 끓어오르려는 걸 꾹 눌렀습니다. 아이를 둔 채 다른 남자와 시간을 보낸 사람이 이제 와서 엄마 타이틀을 내세우면 아이에게 부끄럽지 않을까요? 조정위원도 말했습니다. 피고 측의 정서적 안정성과 신뢰 회복이 현저히 결여되어 있습니다. 양육권은 원고 측 주장에 무게가 실립니다. 결국 조정은 결렬됐고 정식 이혼 소송 및 상간자 손해배상 청구로 넘어갔습니다. 아이에 대한 친권 및 양육권은 제가 전적으로 요구했고 그만큼 모든 기록과 자료로 입증에 들어갔습니다. 아내는 그제서야 내가 진짜 모든 걸 잃게 생겼다는 걸 깨달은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은 후였습니다. 이혼 소송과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이 동시에 시작되었습니다. 제 변호사는 소장 접수 직후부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건은 증거가 너무 명확합니다. 오히려 감정적 대응보다는 사실 중심의 전개가 더 유리합니다. 증거 위주로 단단히 쌓아가시죠. 실제로 저희가 확보한 자료는 남들보다 탄탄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CCTV 캡처, 커뮤니티 센터 출입 기록, 휴대전화 통화 내역, 커뮤니티 앱 내 대화 캡처, 사설 조사팀의 보고서, 유모차 동선 확인 및 위치 기록. 그 어떤 판사라도 이걸 우연이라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첫 재판 날 저는 떨지 않았습니다. 정확히는 더는 떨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동안의 고통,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가려져 있던 배신, 그리고 그 배신을 마주하기까지의 시간들이 모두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어 놓은 거였습니다. 아내와 그 남자 박댕민은 나란히 피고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둘 사이엔 말 한마디 없었습니다. 변호사가 제출한 서류 중 가장 먼저 언급된 건 거짓 사유 외출 반복에 의한 가족 기만이었습니다. 원고의 배우자인 피고 김수연은 매일 유사 시간대에 특정 외부 남성과 동반 외출하였으며 해당 시간대는 본래 유아의 수면 시간으로 혼자만의 산책이라 주장해왔던 시기입니다. 그러나 원고 측은 단지 내 CCTV, 출입 기록, 통화 내역, 그리고 복수의 제보 자료를 통해 피고의 설명이 모두 허위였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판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료를 하나하나 넘겨보았습니다. 공간과 시간, 상대방의 신원이 일관적으로 일치하고 있네요. 피고 측 반론 있으신가요? 아내 쪽 변호사는 산후 우울증에 의한 감정적 일탈이라는 주장을 폈습니다. 피고는 출산 이후 극심한 외로움과 불안감을 겪었습니다. 상대방과의 만남은 정서적 지지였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주장은 곧바로 박살났습니다. 왜냐하면 제 변호사가 추가 증거로 제출한 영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설 조사팀이 확보한 단지 외곽 카페의 블랙박스 영상. 거기엔 박댕민이 수연의 어깨를 감싸며 조용히 허리를 감싸 안는 모습이 담겨 있었고 그 장면은 두 사람이 함께 차량에 타는 장면으로 이어졌습니다. 차량에 타기 직전 둘은 웃으며 얼굴을 맞대고 있었고 명백히 정서적 위로의 선을 넘는 장면이었습니다. 법정 안은 침묵으로 가득 찼습니다. 재판부는 결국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피고 김수연의 행위는 단순한 산책이나 우울감 해소를 넘어 가족 단위의 신뢰를 기반으로 운영되는 혼인 제도를 명백히 위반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피고 박댕민 또한 해당 여성의 유부녀 신분을 인지하고 있었으며 지속적으로 접촉한 정황이 명확하므로 공동 책임이 인정됩니다. 아내는 그제서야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동안 우린 그런 사이 아니에요. 그냥 친한 이웃이었어요. 이런 말을 반복해오던 그녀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박댕민 또한 이후 회사로부터 비윤리적 사생활 사유에 따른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고 그가 속한 육아 커뮤니티와 지역 맘카페에서도 불매와 비난의 중심이 되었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혼 판결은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양육권은 저에게, 아내는 주 1회 제한 면접 교섭만 허용되는 조건이었고 위자료는 각각에게 3천만 원씩 공동 배상으로 명시됐습니다.
판결 직후 박댕민의 아내로 보이는 여성이 법정 뒤편에서 눈물을 흘리며 일어났고 그와는 눈도 마주치지 않은 채 자리에서 사라졌습니다. 아내는 조용히 법정을 나섰고 저는 뒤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혼자였습니다. 결정도 거짓말도 외면도 모두 혼자 해왔던 일이니까요. 그리고 앞으로도 혼자 책임져야겠지요. 판결문을 받은 날 저는 딸아이를 데리고 처음으로 놀이동산에 다녀왔습니다. 그동안 너무 무거운 이야기만 하던 삶 속에서 단 하루 아이만 바라보며 웃고 싶었습니다. 아이의 작은 손이 제 손을 꽉 잡으며 말하더군요. 아빠, 이제 우리 맨날 같이 놀러가요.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이 아이를 위해서라도 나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판결이 난 뒤에도 아무것도 끝난 것 같지 않았습니다. 이혼이 확정되었다는 종이 한 장으로 제게 남겨진 감정의 파편들이 사라질 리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 종이 한 장을 마침표가 아닌 시작점이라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제 삶의 리듬을 되찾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7시 딸아이를 깨우고 간단한 식사를 챙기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유치원 등원길엔 늘 손을 꼭 잡고 걷고 제가 출근한 후엔 어머님이 아이를 봐주셨습니다. 퇴근 후엔 늘 같은 시간에 집에 도착해서 아이 목욕시키고 책 읽어주고 함께 자는 생활. 가끔 아이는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엄마는 왜 안 와? 그럴 땐 저는 잠시 멈췄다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엄마는 지금 혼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가 봐. 하지만 아빠는 늘 여기 있어. 그 말에 아이는 꼭 제 목을 안고 잠들곤 했습니다. 한 달쯤 지나고 아내가 면접 교섭을 요청해 왔습니다. 법원은 매주 토요일 2시간 공공장소에서 보호자 입회하에 만나는 조건으로 면접권을 허가했습니다. 그날 아내는 한없이 수척한 얼굴로 나타났습니다. 화장기 없는 얼굴, 한때 유행을 따라가던 옷 대신 크게 맞지 않는 점퍼를 입고 있었습니다. 아이를 보자 눈물을 쏟더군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 눈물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아이에게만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정확히 재고 2시간이 지나자 아이를 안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 무렵부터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박댕민은 직장에서 해고된 이후 몇 차례 재취업을 시도했지만 업계 평판 문제로 모두 좌절되었고 결국 프리랜서 택배업을 시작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그의 부인은 그가 제출한 자필 반성문을 법원의 증거로 제출한 후 별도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자녀 양육권도 그녀에게 넘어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즉, 그는 직업도 가족도 사회적 신뢰도 한꺼번에 무너진 셈이었습니다. 아내는 그 후 친정 근처 작은 원룸에서 지낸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같이 지내던 친구에게 몇 번 연락이 왔다고 하더군요. 수연이 진짜 많이 망가졌어. 사람이 이렇게까지 무너질 수 있나 싶을 정도야. 하지만 저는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그녀가 만든 길이었고 제가 개입할 이유도 가엾다고 느낄 이유도 없었습니다. 당시 위자료 판결에 따라 박댕민과 아내는 각자 3천만 원씩 분할해 지급해야 했고 아내는 초반 1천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한 후 매달 50만 원씩 40개월간 분납하기로 했습니다. 박댕민은 전액을 일시불로 지급했습니다. 어떻게 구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장 그 얼굴을 다시 보고 싶지 않다는 말과 함께 내용 증명의 답변서를 보내왔습니다. 저는 그 돈을 아이 명의로 적금 계좌에 넣었습니다. 그 돈은 아이가 성인이 되기 전까진 꺼내지 않을 겁니다. 불륜의 대가로 받은 그 금액이 딸에게 배신의 기억이 아닌 안정된 미래의 일부로 쓰이길 바라는 마음에서였습니다. 시간은 흘렀고 이제 이 모든 일은 조금 시간이 지난 과거가 되었습니다. 저는 조금 더 단단해졌고 조금 더 무표정해졌지만 아이 앞에선 항상 웃는 얼굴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한 번은요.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익숙한 그림자를 마주쳤습니다. 수척한 얼굴에 이전보다 훨씬 마른 몸을 하고 고개를 푹 숙인 채 엘리베이터에 올라탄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내였습니다. 저를 보자 눈이 커졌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개를 살짝 숙이며 인사만 하고 한마디도 건네지 않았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 그녀의 눈가에 맺힌 말하지 못한 모든 후회가 그대로 보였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단지 내에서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 아직 이곳에서 살고 있을지도 모르고 아니면 떠났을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그게 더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복수라는 건 크게 외치고 던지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무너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라고 저는 이제 믿습니다. 제가 지켜야 할 단 하나는 이제 더 이상 저 자신이 아니라 저를 전부 믿고 있는 작은 아이니까요. 아이의 두 눈을 보며 저는 다짐합니다. 나는 다시는 무너지지 않겠다. 그리고 너만큼은 절대 상처받지 않게 지킬게.